역대급 흥부자.
저는 뮤지컬 배우 홍지민입니다. 예! 준비됐나? 네! 자, 같이 갑시다. 보시죠.
환경 호르몬으로부터 우리의 몸을 어떻게 하면 보호할 수 있을까? 환경 호르몬, 누구냐 넌?
도자기에서는 환경 호르몬 안 나와요.
오 분은 괜찮아요?
어디 거 쓰면 됩니까?
아, 근데 그런 거 좀 저한테 묻지 마세요. 예, 예.
얼굴에 닿는 이제 뭐 클렌징 폼.
가구 같은 것들.
영수증을 손에 닿으면은 어떤 식으로 좀 정말 위험한지.
환경 호르몬 많이 쓸 수 있다. 다른 생리 불순, 자궁 출혈, 불임, 남자다움을 많이 잃게, 잃게 될 수 있어요. 최고로 무섭게는 호르몬 민감성 암이라든가.
아기가 두 명이나 있는데 갑자기 머리가 너무 복잡했어.
삶을 포기하자는 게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삶을 살아야 돼. 삶은 살아야 돼.
그럼 어떻게 하면 잘 뺄 수 있는지 그런 것도 좀 알려주세요.
불편함을 감수하는 용기가 필요하다.
찍어놔, 찍어놔.
다, 단톡방에 올려줄게.